네, 안녕하세요. 포텐즈입니다. 구월 셋째 주 주간 브리핑 시간입니다. 최근 들어 시장의 수급 변화라든지 테마의 이동이 굉장히 좀 빠르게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. 오늘도 이러한 시장 흐름 가운데 어떠한 전략으로 앞으로를 좀 준비해야 할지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먼저 글로벌 경제의 혼란을 좀 발생시킨 원인은 사 차 산업혁명의 동력이 되는 전기차 대표 종목 테슬라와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의 가속화로 나날이 상승했던 나스닥의 팡, 에프에이에이엔지죠. 어, 이 종목들이 하락하면서부터입니다. 어, 위 종목들이 이제 차익 실현이 나오고 하락하기 시작하자 시장은 올라갈 종목을 찾지 못했다는 겁니다. 즉, 이 종목들 말고 도대체 어떠한 종목들이 현재 코로나 시장에서 살아남고 상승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시장을 조금 궁금하게 했고 결국에는 찾기 힘들었다는 겁니다. 현재 실물 경제의 타격에서 크게 상회할 수 있는 기업들이 확실하게 좀 분류가 되지 않자 수급이 오랫동안 좀 머물지 못하고 이곳 저곳 떠도는 모습을 좀 보였고, 우리 시장에서도 정부의 지원을 조금 힘입어서 뉴딜 종목들이 좀 주도를 하나 싶었지만 요 며칠 낙폭을 보이며 그마저도 쉬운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주 시작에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점은 자동차 종목들이 테마를 조금 형성하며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, 외국인 매수세도 좀 꽤나 들어오면서 대부분의 종목들이 바닥을 좀 잡고 상승하는 흐름을 보였다는 점은 지난주와는 다른 시장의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며 조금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특히 이번 주 에프오엠씨에서는 어떠한 이야기들이 좀 나오지는 않을까라는 것들이 오늘 미국 선물 지수를 좀 반응하게 만들었고, 어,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 나은 시장이 좀 펼쳐질지 확인을 먼저 해야 하는 시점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이번 주 준비해야 할 테마에 대해서도 좀 알아봐야겠죠. 크게 세 가지입니다. 첫 번째가 미중 갈등, 대미 원료의약품 중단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. 두 번째는 에스모 암 종양학회, 그리고 세 번째는 빅히트 상장 일정을 미리 준비하자입니다. 어, 자, 먼저 첫 번째는 미중 갈등인데, 최근 화웨이 제재에 이어 에스엠아이씨를 제재하는 등 중국에 대한 제재 수위가 굉장히 좀 높아지고 있습니다. 어, 십일월 재선까지 얼마 남지 않은 좀 트럼프이기 때문에 여기서 좀 멈추지 않고 중국을 더더욱 좀 압박을 할 테고, 어, 미국 국민들에게는 나처럼 중국을 좀 잘 때릴 수 있는 사람이 있어? 라는 점을 계속해서 좀 과시를 할 겁니다. 어, 하지만 중국에서도 더 이상 가만히 있지는 않겠죠. 트럼프 재선을 막기 위한 것도 있을 테고, 어, 이번에 꺼내들 조짐을 보이는 원료의약품 테마가 좀 강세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어, 두 번째는 에스모 암 종양학회 일정인데요. 암학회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일정이라고 좀 봐도 무방합니다.
유한양행, 메드팩토, 오스코텍, 이수앱지스 등 우리 이제 바이오 기업이 참가하는데 이번 주 토요일에 온라인으로 좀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. 작년 이제 최고의 주도주였던 에이치엘비를 만든 일정이기 때문에 이번 주 필수적으로 좀 체크를 하겠고요. 마지막으로는 빅히트 상장입니다. 어, 카카오게임즈 뒤를 이을 역대 아이피오로 좀 점쳐지고 있는데 공모 일정이 잡혔죠. 수요 예측은 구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오일까지, 그리고 청약일은 시월 오일부터 육일까지, 그리고 상장은 시월 중으로 좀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주 이제 좋은 자리에서 좀 가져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시장의 변동 요인과 앞으로의 좀 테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요즘 시장에서 소외받는 기분을 드는 투자자는 한둘이 아닐 겁니다. 어, 좋은 종목들을 매수했음에도 시장이 조금 받쳐주질 않으니, 어, 기다리는 시기가 좀 만만치 않게 느껴지고, 또 이제 단기 급등 종목들에 자연스레 좀 눈이 가게 되는데, 어, 결국 이렇게 버티지 못하고 하나둘 쫓다 보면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시장입니다. 어, 그러니 이럴수록 마음의 중심을 좀 다 잡으시고 드리는 내용들 더더욱 정독해 주시면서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